자, 오늘 열왕기하 19장 1절부터 7절까지 말씀으로 기도를 부탁하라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함께 나눕니다. 원래 지난 부활절을 앞두고 친구에게서 한 통의 문자가 왔습니다. 아마 밤에 이렇게 보냈는데 밤늦은 시간에 거의 새벽 시간에 이제 문자를 보냈는데 저는 이제 아침에만 확인할 수 있죠. 아침에 문자를 확인해 보니까 제 친구가 사업하는 중에 이제 갑자기 큰 어려움을 겪게 되었고 그래서 도와달라라는 문자였습니다. 그 문자를 받고 믿을 수가 없었죠. 왜냐하면 세상이 너무 악해서 이거 보이스피싱일 수도 있겠다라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친구에게 직접 전화해서 확인해야 되겠다라고 생각했고 전화했지만 통화가 안 되는 거예요. 친구가 전화를 안 받아요. 그래서 문자를 보내놨죠. 이게 무슨 일인지 시간 되면은 전화를 좀 주면 좋겠다. 그래서 오후에 전화가 왔는데 그래서 어떻게 된 일인가 물어보니까 사업하는 중에 이제 투자에 실패해서 지금 경제적으로 무척 큰 어려움을 겪게 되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하는 말이 목사 친구들에게는 알리고 싶지 않았지만 기왕에 알게 되었으니까 어려움을 잘 극복하도록 기도해달라라고 친구가 부탁하는 거죠. 그 친구도 압니다. 목사 친구들한테 알려봐야 목사 친구들한테서 나올 게 없다라는 거예요. 금전적으로 나올 게 없다라는 걸 아니까 목사 친구들한테는 알리고 싶지 않았던 거죠. 하지만 금전적인 도움보다 다른 도움이 더 절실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같은 이제 저희 고등학교 동창 중에 목사 친구들이 여러 있는데 목사 친구들이 다 알려줬고 기도를 부탁했습니다. 그리고 친구의 이야기를 듣고 다른 친구에게 전해주면서 목회하는 다른 친구와 함께 우리가 해줄 수 있는 건 없지만 우리가 금전적으로 어떻게 도와줄 수 있는 것은 없지만 기도밖에 없기에 너랑 나랑은 친구 위해서 기도하자, 그렇게 얘기했습니다. 그리고 얼마 전에 어렵지만 조금씩 문제를 해결하고 있다, 그런 연락을 한번 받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기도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아주 유용한 문제 해결의 방법입니다. 어려운 일이 있을 때, 마음 아픈 일이 있을 때, 누구에게 하소연할 수 없는 문제로 가슴 아파할 때 기도는 유일한 문제 해결의 방법이죠. 만일 하나님께도 아뢰지 못한다면 우리는 문제에 눌리고 답답해서 죽을 수밖에 없었을 것입니다.
사무엘의 어머니 한나 같은 경우도 그가 자녀를 낳지 못해서, 아들을 낳지 못해서 그 브닌나한테 늘 괴롭힘을 당하고 이걸 누구한테 하소연할 데도 없잖아요. 남편에게 말해도 별 소용이 없고 너무 답답한 마음에 실로에 가서 여호와의 전에 들어가서 정말 큰 소리로 울부짖지도 못하고 입술만 움직이면서 하나님께 부르짖어 기도했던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 기도를 들으시는 거죠. 우리가 문제가 있을 때, 답답한 일이 있을 때 이 기도는 유일한 그런 숨쉴 구멍입니다. 또 유일한 문제 해결의 방법입니다. 우리가 열왕기하의 말씀 묵상합니다. 앗수르의 랍사게가 히스기야와 유다를 모욕했습니다. 그리고 여호와 하나님을 모욕했죠. 자기들의 강력한 군사력을 믿고 어느 나라 어느 민족도 자기들과 맞서 싸울 수 없었고 다 멸망했다. 대적했던 나라들인데 다 망했다. 북쪽 이스라엘도 망했다 라고 하면서 유다와 히스기야 그리고 여호와 하나님을 모욕합니다. 여호와 하나님을 의뢰하는 히스기야의 말에 속지 말라. 그리고 항복하라고 위협합니다. 그리고 그것도 온 백성이 다 들을 수 있는 히브리 말로 외침으로 온 유다 백성이 듣고 그걸 두려워하는 겁니다. 여러분, 실질적으로 앗수르의 군대가 예루살렘을 에워싸서 누구에게 도움을 요청할 수도, 외부에 있는 다른 나라, 뭐 애굽이나 다른 나라에 도움을 요청할 수도 없고 또 도움 받을 수도 없습니다. 앗수르의 군대가 너무 강해서 주변에 도와줄 나라가 있다고 한들 도우러 올 수가 없습니다. 그처럼 앗수르의 군대는 참 강한 거죠. 이렇게 절망적인 상황에서 치욕적인 모욕을 당했을 때 히스기야는 자기 옷을 찢고 굵은 베를 두르고 여호와의 전에 들어갑니다. 그리고 자기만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왕궁의 책임자인 엘리야김과 서기관 셉나와 제사장 중 장로들도 굵은 베를 두르고 기도하게 하며 아모스의 아들 선지자 이사야에게로 사람을 보내죠. 랍사게에게 당한 모욕이 얼마나 치욕적이었는지 히스기야가 이사야에게 전한 말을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3절 보니까 이렇게 말합니다. 그들이 이사야에게 이르되 히스기야의 말씀이 오늘은 환난과 징벌과 모욕의 날이라. 아이를 낳을 때가 되었으나 해산할 힘이 없도다 라고 말합니다. 아이를 낳는 것이 얼마나 중요합니까? 절체절명의 순간 아닙니까? 여인이 해산하는 고통이 얼마나 큰지 남자인 저로서는 다 알 수가 없지만 여인이 해산할 때는 정말 죽을 힘을 다해야 아이를 낳는다, 그렇게 말합니다. 그래서 옛날에는 아이를 낳다가 아이의 어머니가 생명을 잃는 때도 있었던 것 같습니다. 여인이 아이를 낳으려면 마지막 남은 힘을 다 쏟아부어야 되는데 그럴 힘이 없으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아이도 생명을 잃고 아이의 엄마도 생명을 잃을 수밖에 없습니다.
랍사게가 유다와 히스기야를 이 모욕한 것이 얼마나 치욕적이었는지 그 모욕을 들을 때에 힘이 빠져서 마치 여인이 해산할 날이 되었지만 해산할 힘이 없어서 둘 다 죽게 된 것과 같다라는 겁니다. 그만큼 치욕적이고 두려워서 일어날 힘도 없다라고 말하는 거죠. 여러분, 이런 치욕을 당할 때 히스기야는 힘이 없다고 주저앉아 있지만은 않았습니다. 모욕을 당하고 두려움에 떨고만 있지는 않았다는 겁니다. 지금의 상황에서 히스기야가 할 수 있는 제일 좋은 방법은 하나님께 나아가 엎드려 기도하는 것뿐이죠. 그래서 히스기야는 자기 옷을 찢고 굵은 베를 두르고 여호와의 전에 들어갔습니다. 여호와께 기도하러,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러 거기에 들어간 거예요. 하나님, 하나님 제발 우리를 좀 도와주십시오. 하나님 제발 우리 좀 살려주십시오. 기도하러 들어간 거죠. 그리고 자기만 그렇게 하나님께 기도하지 않고 함께 기도할 동역자를 찾았습니다. 고민 있다고 혼자 기도하는 것 아닙니다. 내가 이렇게 힘드니, 내 마음이 괴로우니 나와 함께 기도하자. 기도의 동역자를 불러 모았습니다. 그리고는 아모스의 아들 선지자 이사야를 찾아 그에게 기도를 부탁하죠. 4절 보니까 랍사게가 그의 주 앗수르 왕의 보냄을 받고 와서 살아계신 하나님을 비방하였으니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혹시 그의 말을 들으셨을지라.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 들으신 말 때문에 꾸짖으실 듯하니 당신은 이 남아있는 자들을 위하여 기도하소서 하더이다 하니라 라고 말합니다. 이 감당하기 어려운 힘든 일을 가지고 혼자 가슴 아파하면서 홀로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자기에게 닥친 문제를 여러 사람에게 알리고 같이 기도해 달라라고 부탁했습니다. 특별히 하나님의 선지자에게 그 문제를 알리고 기도해 달라라고 부탁하죠. 예수님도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까? 예수님께서도 겟세마네에서 기도하실 때 그 제자들을 데리고 가시고 내 마음이 괴로우니 넌 여기서 나와 함께 기도하자, 나와 함께 깨어있어라. 같이 기도하기를 원하신 거였습니다. 같이요. 어려운 일이 있을 때 여러분 혼자 마음 아파하지 말고 같이 기도하십시오. 기도의 동역자를 찾고 같이 기도해야 됩니다. 야고보서 5장 13절부터 16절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너희 중에 고난당하는 자가 있느냐? 그는 기도할 것이요. 즐거워하는 자가 있느냐? 그는 찬송할지니라. 너희 중에 병든 자가 있느냐? 그는 교회의 장로들을 청할 것이요. 그들은 주의 이름으로 기름을 바르며 그를 위하여 기도할지니라. 믿음의 기도는 병든 자를 구원하리니 주께서 그를 일으키시리라. 혹시 죄를 범하였을지라도 사하심을 받으리라. 그러므로 너희 죄를 서로 고백하며 병이 낫기를 위하여 서로 기도하라. 의인의 간구는 역사하는 힘이 큼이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혼자 기도하라 이 말이 아니고 모여서 또 기도의 동역자를 찾아서 기도를 부탁하며 서로 기도하라, 서로 기도하라. 의인의 간구는 역사하는 힘이 크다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목사가 성도를 위해서 해줄 수 있는 가장 좋은 것은 성도를 위해 기도하는 거죠. 성도가 어려운 문제를 가지고 목사에게 올 때 목사가 무엇을 해줄 수 있겠습니까? 건강의 문제, 자녀의 문제, 물질의 문제, 그리고 여러 가지 문제를 가지고 목사에게 올 때 목사는 그 문제를 해결해 줄 능력이 없습니다. 다만 목사는 그 문제를 가지고 같이 기도할 뿐입니다. 문제로 고민하는 성도 혼자 기도하도록 내버려두지 않고 목사가 같이 기도하는 거예요. 같이. 물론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홀로 은밀한 중에 기도하는 것도 다 듣고 응답하시지만 또한 같은 문제로 여러 사람이 함께 기도하기를 원하시기도 하십니다. 성도의 문제를 가지고 함께 기도한다라는 것은 그 성도의 아픔을 다른 성도들이 함께 나누고 그 마음을, 힘든 마음을 함께 헤아린다는 겁니다. 같이 긍휼히 여긴다라는 거죠. 어떤 성도가 자기에게 있는 문제를 다른 성도에게 말할 때는 그 문제를 다른 사람에게 떠벌리며 다니라, 그렇게 그런 의도로 알리는 것이 아니라 같이 기도해달라라고 부탁하는 거예요. 내게 지금 이렇게 힘들고 어렵고 또 부끄러운 일이 있다, 그걸 말해주는 것은 이걸 가지고 내가 마음이 힘들어서 기도하는데 같이 기도하면 좋겠다라는 거예요. 근데 그 마음은 안 헤아리고 봐라 봐라, 저 김집사 봐라, 이런 문제 있다 하더라, 집에 이런 부끄러운 일이 있다 하더라, 떠벌리고 다니는 거 안 되는 거예요. 기도하는 거죠. 기도. 우리 속담에 기쁨을 나누면 배가 되고 슬픔을 나누면 반이 된다라고 했습니다. 나의 어려운 문제를 가지고 함께 기도하는 사람이 있다라는 것을 알 때 우리는 많은 위로가 되고 또 힘을 얻게 됩니다. 누군가에게 기도의 부탁을 받았다면 여러분 조용히 기도하는 중에 그 사람의 형편을 온전히 깨닫게 해달라고 기도하시고 부탁받은 문제를 가지고 같이 간절히 기도하십시오. 하나님의 위로와 도우심이 있을 겁니다. 같이 교제하는 목사님 중에 제가 지난 그 주일에도 말씀드렸습니다만, 이제 그 사모님이 그 가족들과의 어떤 관계 속에 이제 좀 병을 치료하기 위해서 장기를 이식해야 되는 <clears throat> 그런 문제가 생겼습니다. 이 문제를 가지고 목사님이 고민하는 거예요. 어떻게 해야 될지. 그 고민할 때 저희들한테 얘기를 하고 같이 교제하는 우리 목사님들도 그 문제를 가지고 새벽마다 시간마다 같이 기도하는 거예요. 다른 데 가서 봐라 봐라 이런 문제 있다 하더라 떠벌리는 것이 아니고 같이 기도하는 겁니다. 시간을 정해놓고 같이 기도하는 거예요.
오늘 이제 그 목사님에게 연락을 받았습니다. 어떻게 되었느냐 기도를 하고 또 어제 물어보니까 아직 병원에서 연락을 받지 못했다. 오늘 연락을 받았는데 이제 아직은 장기이식을 못한다라고 연락받은 거죠. 환자가, 그 다른 가족의 환자가 좀 더 체력이 회복될 때까지 좀 치료를 해야 되기 때문에 지금은 못한다, 그렇게 연락을 받았다는 겁니다. 그래서 계속해서 앞으로도 그 모든 문제를 가운데 주님의 선하신 인도하심에 순종할 수 있도록 기도해달라, 또 계속해서 그런 부탁을 받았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많은 사람이 문제를 안고 살아갑니다. 혼자 그 문제로 가슴 아파하는 사람도 많습니다. 그들은 기도를 들으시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며 기도의 동역자를 찾지 못한 거예요. 사도행전 4장 23절부터 31절 말씀 보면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 미문에서 구걸하던 사람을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으킨 후에 공회에 잡혀갔지만 성령의 능력으로 그 공회에서 담대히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고 풀려난 후에 성도와 함께 기도한 내용입니다. 베드로와 요한이 그 일로 공회에 잡혀갔고 공회에서 이런 이런 일이 있었다. 이제 돌아와서 교회에 말했습니다. 온 성도에게 말하고 이제 이 문제를 가지고 같이 기도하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그 말씀 보면 사도들이 노임에 그 동료에게 가서 제사장들과 장로들의 말을 다 알리니 그들이 듣고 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소리를 높여 이르되 대주재여 천지와 바다와 그 가운데 만물을 지은 이시요 또 주의 종 우리 조상 다윗의 입을 통하여 성령으로 말씀하시기를 어찌하여 열방이 분노하며 족속들이 허사를 경영하였는고 세상의 군원들이 나서며 관리들이 함께 모여 주와 그의 그리스도를 대적하도다 하신 이로소이다. 과연 헤롯과 본디오 빌라도는 이방인과 이스라엘 백성과 합세하여 하나님께서 기름 부으신 거룩한 종 예수를 거슬러 하나님의 권능과 뜻대로 이루려고 예정하신 그것을 행하려고 이 성에 모였나이다. 주여, 이제도 그들의 위협함을 굽어보시옵고 또 종들로 하여금 담대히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게 하여 주시오며 손을 내밀어 병을 낫게 하시옵고 표적과 기사가 거룩한 종 예수의 이름으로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하더라. 빌기를 다하매 모인 곳이 진동하더니 무리가 다 성령이 충만하여 담대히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이 말씀을 보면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 미문에서 구걸하는 사람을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걷게 한 일로 교회와 성도가 핍박받을 때, 어려움이 생겼을 때 그 일을 교회와 모든 성도에게 알리고 함께 기도했습니다. 그래서 오히려 성령이 충만하여 담대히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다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이것이 함께 기도할 때 나타나는 능력입니다.
히스기야도 이 능력을 구하는 것입니다. 함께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우리가 같이 기도해야 됩니다. 우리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를 듣고 응답하신 하나님이죠. 스스로 기도해야 되지만 또 믿음의 성도와 함께 기도하십시오. 하나님께 나의 기도 제목을 아뢰고 기도하지만 믿음의 성도에게 기도 제목을 알리고 나에게 이런 기도 제목이 있다, 나와 함께 기도하면 좋겠다, 같이 기도하십시오. 오늘 우리는 문제를 가지고 고민만 하지 말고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시는 그 하나님을 믿으며 그 하나님께 같이 기도할 기도의 동역자를 찾으십시오. 또 여기 예배하는 우리가 다 기도의 동역자가 되어야 됩니다. 함께 기도함으로 위로받고 하나님의 위로를 받고 주께서 응답하실 때 또한 그 기쁨과 은혜를 함께 나누는 우리 모든 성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사랑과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주일을 3일간 은혜 가운데 지켜주시고 오늘도 우리를 주의 전으로 인도하셔서 하나님을 예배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날마다 주를 사모하고 주의 말씀을 사모하며 예배를 사모하고 주님과 동행하고 믿음의 성도와 교제 나눌 수 있도록 은혜를 부어 주시옵소서. 특별히 아버지 하나님, 오늘 말씀을 통하여 유다와 히스기야가 앗수르의 랍사게에 의해서 어려움을 당할 때, 고난당할 때 그 문제를 가지고 혼자 끙끙 앓고 있는 것이 아니라 기도의 동역자를 같이 찾았고 또 이사야에게 사람을 보내서 이 일을 위해서 같이 기도해달라고 부탁하는 말씀을 함께 나누었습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이사야의 입술을 통해서 이 문제를 해결해 주실 것에 대한 응답을 받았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말씀 묵상하면서 우리를 또한 함께 기도할 수 있도록 은혜를 부어 주시옵소서. 교회를 위해서 함께 기도하게 하시고 또 우리 성도들이 어떤 기도 제목이 있을 때 믿음의 성도들과 그 기도 제목을 함께 나누며 기도의 동역자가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부어 주시기를 원합니다. 의인의 간구는 역사하는 힘이 크다 하였사오니 주여, 우리가 서로를 위해서 같이 기도하고 함께 하나님의 뜻을 이뤄갈 수 있도록 복 내려 주시옵소서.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드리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